시월 이십일일 궁평항 왔는데 차박이, 차박이 금액이 올랐네요. 여기는 무료존. 빽빽해서 차 한 대 들어갈 자리도 없고.
어, 꾸덕꾸야?
여기는 유료존. 어, 만 원이었는데 이만 원으로 올랐어요. 저 안쪽에는 삼만 육천 원.
뭐야? 못 찍어! 못 찍어! 못 찍어!
엄마 궁평항, 궁평항 온 거 찍고 있지?
아, 여기 온 거?
어.
전에 여기 왔었는데요.
맞아. 여기 왔었지. 근데 오늘은 사람이 더 많은 것 같아.
어?
아, 풍경은 예쁘긴 한데. 파도 소리 좋다.